승리의 환호 뒤에 숨겨진 거대한 그림자는 무엇일까요?
천구백오십 년 가을, 한반도에는 승리의 기운이 물결처럼 넘실거렸습니다. 인천상륙작전 대성공 후 유엔군은 거침없이 북녘을 향해 파죽지세로 진격했죠. 서울을 수복하고 북한의 심장부 평양마저 점령하며 압록강 국경선까지 불과 몇 걸음만 남겨둔 듯 보였습니다. 병사들 얼굴엔 고향 돌아갈 설렘이 가득했고 지휘관들 역시 크리스마스 전엔 길었던 전쟁이 마침표 찍을 것이라는 낙관적인 전망에 깊이 젖어 있었죠. 모두가 지긋지긋한 전쟁 막바지에 이르렀다고 믿어 의심치 않던 희망으로 가득 찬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승리의 환호성 뒤편에는 아무도 예측 못한 거대한 그림자가 서서히 드리워지고 있었습니다. 파죽지세로 진격하며 승리 확신하던 유엔군 앞에 홀연히 나타나 전쟁 판도를 뒤엎어버린 그 보이지 않는 충격 실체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우리는 오늘 낙관적인 승리감에 젖어있던 순간 갑자기 모습을 드러낸 미지의 거대 세력이 어떻게 전쟁 흐름을 송두리째 뒤바꾸고 수많은 이들의 운명을 송두리째 흔들었는지 그 드라마틱한 역전의 서막과 처절한 생존 기록을 심층적으로 파헤쳐 보려 합니다. 한반도 역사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결정적 전환점의 본질을 함께 이해해보는 귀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 한반도의 전세는 마치 마법처럼 한순간에 뒤바뀌었습니다. 절체절명 위기에 봉착했던 대한민국과 유엔군에게 인천상륙작전은 어둠 속 등대처럼 기적과도 같은 승전보를 전해주었죠. 당시 신문들은 맥아더, 서울 탈환, 전세 역전 드라마 같은 흥분된 헤드라인을 연일 쏟아냈습니다. 흑백 사진 속에는 상륙정에서 뛰쳐나와 해안을 향해 돌진하는 용감한 병사들의 모습이 생생하게 포착되어 있었고요. 수도 서울 시내에는 태극기와 유엔기가 바람에 힘차게 휘날렸고 환영 인파 가득한 거리에서 병사들은 시민들의 뜨거운 환호에 손 흔들며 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승리 확신과 해방감, 곧 다가올 평화로운 나날에 대한 희망이 역력하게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수도 서울을 성공적으로 되찾은 기세에 힘입어 유엔군은 시월 십구일 북한의 사실상 수도인 평양마저 전격 점령했습니다. 이제 그들의 목표는 그 어느 때보다도 명확했죠. 한반도 북쪽 끝자락, 압록강까지 진격하여 이 지긋지긋한 전쟁을 완전히 끝내는 것이었습니다.
지휘관들은 대형 작전 지도 앞에서 붉은 선으로 압록강까지의 진격로를 거침없이 그어가며 승리에 찬 목소리로 최종 작전 계획을 브리핑했습니다. 병사들 사이에서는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반드시 고향집에서 따뜻하게 보낼 수 있을 거야 라는 덕담이 오갔고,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보낼 크리스마스 카드를 정성스레 적으며 행복한 웃음을 터뜨리기도 했습니다. 모두가 압도적인 승리 확신했고 전쟁의 종말이 눈앞에 다가왔다고 믿어 의심치 않던 그 희망찬 순간이었죠. 모두가 압도적인 승리를 확신했고 전쟁의 종말이 눈앞에 다가왔다고 믿어 의심치 않던 그 희망찬 순간이었죠. 하지만 역사라는 거대한 흐름은 때로는 가장 예상치 못한 곳에서 전혀 다른 방향으로 꺾이곤 합니다. 운군이 승리의 깃발을 압록강에 꽂을 날만을 손꼽아 기다리던 바로 그 시점, 만주 지역에는 서서히 어둡고 거대한 그림자가 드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압록강 너머 겹겹이 쌓인 산맥과 깊은 계곡들 사이로 수많은 인파가 마치 유령처럼 한반도로 스며들고 있다는 첩보가 간간이 보고되었지만 당시 운군 지휘부는 이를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일부 정보 장교들은 낯선 군복을 입은 병사들이 소규모로 남하하는 모습이 포착되었다며 우려를 표했지만 그들의 목소리는 승리감에 도취된 낙관론에 묻혀버리기 일쑤였죠. 중국이 설마 전면적으로 개입하겠어? 그들은 그럴 능력도 명분도 없을 거야 라는 식의 안일한 판단이 지배적이었습니다. 당시 미군 사령관은 중국이 참전할 가능성을 일축하며 만약 개입하더라도 소규모의 자원병 수준일 것이라고 평가절하하기도 했으니 그들의 오판이 얼마나 깊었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마치 거대한 폭풍이 다가오고 있는데도 잔잔한 바람에 불과하다며 창문을 활짝 열어둔 것과 같았달까요? 하지만 그 잔잔한 바람은 곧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거대한 태풍으로 돌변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시월 말 한반도 중북부 전선 곳곳에서 믿기 힘든 상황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운군과 국군이 북진을 계속하던 중 갑자기 사방에서 들려오는 꽹과리 소리와 나팔 소리, 그리고 고함을 지르며 무수히 밀려드는 병사들의 행렬이 나타난 것이었죠. 이들은 정규군처럼 잘 갖춰진 장비도 아니었고 무기도 변변치 않은 듯 보였지만 그들의 숫자는 셀 수 없을 정도로 압도적이었습니다. 끝없이 이어지는 인파는 마치 거대한 파도처럼 운군 전선을 덮쳐왔고 병사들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처음에는 이들을 단순히 북한군의 잔여 세력이나 중국의 소규모 의용군 정도로 치부하는 경향이 있었지만 전선이 붕괴되고 수많은 병사가 포로로 잡히기 시작하면서 상황의 심각성이 드러났습니다.
포로 신문 과정에서 그들이 중국 인민지원군 소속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을 때 운군 지휘부는 그제야 충격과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눈앞의 승리에만 몰두했던 그들의 머릿속에는 거대한 중국군이 전면적으로 개입하리라는 시나리오는 애초에 존재하지 않았던 것이죠. 모든 예측이 빗나갔고 전쟁의 판도는 한순간에 뒤집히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십일월 하순부터 벌어진 청천강 전투와 장진호 전투는 이러한 전세 역전의 비극적인 서막을 알리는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청천강 유역에서 중공군의 인해전술에 포위된 운군은 막대한 피해를 입으며 급격히 남쪽으로 밀려나기 시작했고, 북한 개마고원의 험준한 산악지대에서 벌어진 장진호 전투에서는 혹독한 추위와 함께 수십만에 달하는 중공군에 포위되어 전멸의 위기에 처했습니다. 영하 삼십 도를 넘나드는 살을 에는 듯한 혹한 속에서 병사들은 전투를 넘어 생존 그 자체를 위한 처절한 싸움을 벌여야 했습니다. 소총의 방아쇠가 얼어붙고 부상자들은 순식간에 동상으로 고통받았으며 심지어는 물통에 물마저 꽁꽁 얼어버리는 지옥 같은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불과 몇 주 전까지만 해도 크리스마스 전 종전을 기대하며 희망에 부풀었던 병사들의 얼굴에는 이제 공포와 절망만이 가득했습니다. 압도적인 수의 적군과 상상할 수 없는 추위 앞에서 그들은 자신들의 모든 희망이 한순간에 산산조각 나는 것을 목격해야만 했죠. 지휘관들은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계속되는 전황 보고를 들었고 결국 철수라는 믿을 수 없는 명령을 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승리 직전의 환호성에서 절망적인 후퇴로 전쟁의 끝이 아닌 새로운 지옥의 시작을 알리는 충격적인 반전이었습니다. 이 예측 불가능한 전환점은 수많은 이들의 삶을 예측 불가능한 방향으로 이끌고 영원한 상흔을 남기게 됩니다. 인간의 오만과 오판, 그리고 예측 불가능한 상황이 어떻게 거대한 비극을 초래하는지를 똑똑히 보여주는 순간이었죠. 그렇게 승리를 확신했던 운군은 한순간에 전세가 뒤집히는 참혹한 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밤의 장막을 뚫고 쏟아져 들어오는 수십만 명의 중공군 병사들, 그들은 마치 끝없이 밀려드는 파도처럼 운군의 전선을 집어삼켰죠. 징과 나팔 소리가 어둠을 가르고 익숙지 않은 전술과 압도적인 숫자로 무장한 적군의 출현은 연합군에게 엄청난 충격과 혼란을 안겨주었습니다. 병사들의 눈에는 당혹감과 공포가 서렸고 승리의 환호성은 순식간에 절망적인 비명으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한반도의 북쪽, 영하 삼십 도를 넘나드는 혹독한 추위는 또 다른 적이었습니다. 특히 장진호 일대에서는 얼어붙은 대지 위에서 처절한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운군 병사들은 중공군의 끈질긴 공세뿐만 아니라 살을 에는 듯한 추위와 싸워야 했죠. 총기는 얼어붙어 발사되지 않았고 동상으로 고통받는 병사들의 수는 셀 수 없이 많았습니다. 얼어붙은 시신들이 눈밭에 가득했고 부상당한 채 겨우 후송되는 이들의 얼굴에는 삶에 대한 의지보다 고통의 그림자가 더욱 짙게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전략적 후퇴는 생존을 위한 처절한 몸부림으로 변했고 병사들은 오직 살아남기 위해 필사적으로 발걸음을 옮겨야 했습니다. 크리스마스 전 종전을 꿈꾸던 모든 기대는 산산조각 났습니다. 눈앞에 펼쳐진 현실은 전쟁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지옥의 시작을 알리는 잔혹한 서막이었죠. 이제 전쟁은 더 이상 한두 달 안에 끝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중공군의 전면 개입으로 전선은 고착화되었고 한반도 전체가 거대한 전투장으로 변모하며 길고 긴 소모전의 양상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이 예측 불가능한 전환점은 한반도의 운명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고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분단 현실의 기초를 다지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음을 부인할 수 없을 겁니다. 전쟁의 양상이 달라지면서 참전 용사들의 삶에도 지울 수 없는 상흔이 남겨졌습니다. 전장에서 살아 돌아왔지만 그들의 눈빛에는 이전과는 다른 깊은 공허함이 자리 잡았죠. 밤마다 악몽에 시달리며 전투의 기억에 붙잡혀 사는 이들이 많았습니다. 신체적 부상뿐만 아니라 정신적 트라우마는 평생 그들을 따라다니며 일상생활을 어렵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전쟁이 남긴 상처는 단순히 육체적인 고통에 그치지 않고 영혼 깊숙이 새겨져 참전 용사들의 삶을 송두리째 뒤흔들었던 것이죠. 그들은 영웅으로 불렸지만 동시에 침묵 속에 고통받는 이들이었습니다. 전쟁은 또한 수많은 평범한 사람들의 삶을 파괴했습니다. 고향을 잃고 피난길에 오른 사람들은 갈 곳 없는 유랑민이 되었고 가족들은 뿔뿔이 흩어져 생사조차 알 수 없게 되었죠. 폐허가 된 도시와 마을들은 전쟁의 참혹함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한 세대 전체가 전쟁의 비극 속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야 했고 그 기억은 한국 사회 전체에 깊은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마주하는 전쟁 기념관에 전시된 유물들과 흑백 사진 속 참전 용사들의 모습은 이 모든 비극이 결코 잊혀서는 안 될 역사임을 묵묵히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중공군의 개입이라는 예상치 못한 거대한 변수는 전쟁의 흐름을 완전히 뒤집었을 뿐만 아니라 한반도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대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승리를 눈앞에 두었던 희망은 절망으로, 짧은 전쟁의 꿈은 길고 긴 고통의 시간으로 바뀌었죠. 이는 인간의 오만과 오판, 그리고 예측 불가능한 상황이 어떻게 거대한 비극을 초래하고 수많은 개인의 삶과 역사의 흐름을 영원히 바꾸어 놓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증거가 아닐까요?
이 극적인 반전이 우리에게 남긴 교훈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